지금 중요한 거는 이 의과대학이 만드는데 얼마의 기간이 걸리느냐는 거지요.
예를 들면 교육부로부터 의과대학 정원을 푸는 걸로부터 시작하면 중장기적인 과제가 되겠죠.
그러면 그 중장기 기간이 얼마입니까?
그래서 그 과정에 의료 서비스 질을 높이기 위해서 서산의료원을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해서 더 인력과 예산과 장비를 확보하자는 겁니다.
아니, 그러게 그 기간이 얼마입니까? 아니, 그 기간이 얼마냐는 거예요. 진력과 예산은 제가 이미 200억 이상을 받아냈습니다. 162억 국비를 투하를 했고요. 올해 예산에 장비를 바꾸는데 40억, 지방비 포함해서 수십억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예, 잘하셨어요. 칭찬합니다. 예, 예.
그런데 한서대학교에 대학병원이 들어오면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는 거예요.
몇 년 걸리겠죠.
그 기간 동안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산 태안 주민 여러분, 투표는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르게 될 것입니다. 지난 4년간 저는 우리 지역을 누비면서 많이 듣고 실행해 왔습니다. 앞으로 또 4년 동안 여러분들께서 국회의원이라는 작업복을 다시 입혀주신다고 한다면 우리 지역을 바꾸고 대한민국을 바꾸는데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대통령을 위해서 출마했다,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출마했다는 후보. 그래도 신현웅 후보는 노동자를 위해서 출마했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서산 태안의 주민들의 행복과 성공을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됐습니다.